이미 이주에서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근데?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저희가 지난주에 이스라엘에 같이 다녀왔잖아요. 그 일정에 대해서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그 이스라엘 지금 전쟁 중에 이스라엘 다녀오셨잖아요. 좀 주변에서 우려의 소리가 없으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남편이 이렇게 보내기 직전에 이스라엘 안 좋은 이렇게 상황이나 뉴스들 계속 듣고 되게 걱정하면서 좀 마음이 불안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일단 저희 가족들은 당연히 이제 많이 걱정하셨고, 저희 아들, 아들 둘도 아빠 꼭 살아서 돌아오시라고, 돌아올 때까지 늘 기도하겠다고, 저희 가족 전부가 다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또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가족으로 서야 된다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저희 아버님 교회에서는 계속 매일매일 저를 위해서 어, 기도해 주셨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음, 그럼 이 전쟁 중에 이스라엘에 왜 가신 게 된 거고 또 가서 어떤 걸 하셨나요?
어, 아시다시피 주이시 에이전시가 전쟁 이후에 가장 빠르게 그 피해자들을 어, 섬기는 일들을 할 수가 있었고, 어, 이번 전쟁을 통해서 한 이십만 명의 난민들이 발생했잖아요.
음, 네.
하마스가 그냥 테러한 게 아니라 어, 집을 불태우고 또 로켓을 만발 이상 발사하면서 사람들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놨죠. 그래서 이제 한 이십만 명의 난민들이 안전한 곳으로 옮기게 됐고, 또 그들을 이제 계속해서 섬기고, 어, 케어하는 일들을 주이시 에이전시가 감당해 왔는데, 그런 현장을 좀 다 둘러보고, 또 알리아도 지금, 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오백 퍼센트가 증가했죠. 또 미국도 많이 증가했고 캐나다, 이 서방에서도 많이 알리아가 증가됐는데, 어, 저희가 그런 담당자들을 위로하고 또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 당신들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번 여정을 계획하게 됐죠.
어, 저도 함께 일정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특별히 주이시 에이전시 지하에 보니까 상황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모든 전광판에 이렇게 수치로 데이터로 어떻게 지금 실시간으로 피해 상황과 또 수해를 입은 사람들, 또 새롭게 이렇게 피해 사건이 일어난 것들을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는 곳을 방문했을 때, 아, 정말 이게 전시 상황이구나.
음.
음. 예루살렘이나 텔아비브 같은 경우 저희가 방문했던 장소들은 사실 좀 이렇게 안전한 것처럼 보였는데 그 상황실에 가니 전쟁이라는 게 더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대표님께서는 이번 여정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았거나 또 좋았던 장소가 있으실까요?
이제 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주셔서 한 오십, 이번에 여덟 번째, 어, 방문할 수 있었는데요.
어, 늘 이렇게 흔하게 갔던 장소들, 제가 늘 묵었던 호텔, 이런 장소에 갔는데, 어, 예를 들어서 호텔에 갔는데, 어, 완전히 그 난민촌이 돼 있는 거예요.
음.
너무 지저분하고 또 복도에는 그 난민들로, 어, 가득 차 있어서 막 그런 큰 캐리어들이 나와 있고 그 빨래 그 행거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복도를 지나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안 그래도 좀 작은 호텔이었는데 그 작은 호텔에 뭐 어떤 가족은 다섯 명, 뭐 네 명, 어, 저 혼자 쓰기 딱 좋은 정도의 조그만 방인데, 어, 그렇게 지내는 거 보면서 저희는 뭐 한 삼 일, 사 일 정도밖에 머무는 시간이 없는데도 <clears throat> 이렇게 불편함이 있는데 이분들 벌써 백 일 정도를 여기서 생활했다고 생각하니까 피부로 굉장히 많이 와닿더라고요.
네. 음, 저는 그 호텔에 살고 있는 이제 난민들과 같이 좀 얘기하고 그분들 방을 직접 갈 수 있는 좀 시간이 있었는데 사실 그때가 저는 가장 와닿고 마음이 아팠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북쪽 레바논 국경에 있는 쉴롬이라는 마을에서 이제 이주한 가족들이 저희에게 이제 자기들의 어떤 스토리를 얘기하면서 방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방, 그 좁은 방에 막 네다섯 명이 막 짐이 가득해서 발 디딜 공간도 별로 없는 그 공간에서 백 일 동안 살고 있고 또 항상 가족 중에 한 명은 이렇게 가자지구에서 군 복무를 한다거나 이런 이제 가족들이 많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서 부모님들은 막 애달아 하시면서 잠도 못 주무시고 계속 그 막 소식을 뉴스를 보고 이런 장면들을 많이 봤는데 그때 정말 이렇게 아 전쟁이 실감나고 마음이 정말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언제 다시 집으로 돌아간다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어, 그게 되게 사람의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이게 벗어날 수 있.